안녕하세요, 캠타요 정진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 마스터 캠핑카입니다. 마스터 캠핑카의 풀옵션 버전, 요 모델 왜 풀옵션이라고 하는지 끝까지 설명 들어보면 아실 것 같습니다. 자, 이 마스터 같은 경우는 이십 년식이고요. 제작은 은하모빌에서 했고 주행거리는 이만 구천, 그리고 일종 보통, 그리고 삼 인 승차로 되어 있습니다. 변속기는 마스터는 다 수동이죠. 자, 전면부에 보이는 특징, 위쪽에 roof rack 설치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뭐 마스터 요 신형 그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측면부로 돌아보시면 위쪽에 어닝 달려 있고 어닝 아래쪽으로는 어닝 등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 뒤쪽에 보시면은 태양광 달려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사이드 쪽에 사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타이어 쪽도 보시면 휠이 마스터의 조금 고급 휠, 어, 고급진 휠로 요 좀 더 비싼 거죠, 저거. 그리고 주출입문에 이렇게 버튼식으로 해서 누르면 문 열리는 자동 시스템으로 되어 있고, 발판도 역시 이렇게 수동이 아닌 자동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뒤쪽으로 넘어가 보면 쭉 이렇게 되어 있고요. 위쪽에 보시면 후방 카메라 달려 있고요. 자, 마스터는 모기장과 바람막이 되어 있고 뒤쪽에 양쪽으로 수납 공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은하모빌은 가구를 엄청 잘 만드는 회사로 유명하지요. 이런 식으로 뒤쪽 공간 되어 있고, 요게 좀 답답해서 시들, 싫으시다 하시면 요거 그냥 걷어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창문도 뚫려 있어서 뒤보기 가능하게끔 되어 있어요. 자, 측면부로 돌아볼게요. 측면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침실 공간에서 볼 수 있는 창문 달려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전기 충전하는 곳과 물 충전하는 곳 이렇게 되어 있고, 요 고정식 변기 빼는 곳과 냄새 빠지는 에스오지 시스템도 되어 있습니다. 승차 공간, 승차 공간에는, 어, 사 채널 블랙박스 되어 있고, 어, 내비게이션도 저 크게 달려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되어 있고, 어, 좌석도 가죽 시트 요 제치가 아닌 요 가죽 시트 작업이 되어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그래서 뭐 손 안 댄 부분이 없이 다 손이 대, 어, 깨끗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나머지 승차 공간은 보셨으니까 이제 캠핑 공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내부로 들어가 볼까요? 내부로 들어갈 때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밖에서 쓸 수 있는 테이블로도 되고요. 뭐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으로도 됩니다. 그리고 요 안에 모기장 되어 있고 밖에 어닝 피는 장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수전 일체형 싱크볼과 육십 리터짜리 도메틱 에어컨 달려 있고 뭐 그릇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수납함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공간 보여드릴게요. 화장실 공간 위쪽에 환풍구, 아래쪽으로는 음, 샤워기, 그리고 밑에 고정식 변기와 에스오지 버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주방 위쪽으로는 맥스팬 달려 있고요. 뭐 수건걸이 같은 것도 되어 있네요. 앞을 볼 수 있는 커튼도, 그리고 주무실 때는 이렇게 쳐서 프라이버시 룸 형식으로 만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자, 요 뒤쪽, 요 뒤쪽에서 식사를 하신다면 이렇게 테이블을 빼서 식사 가능하시고요. 세 분 식사 가능한 공간 나옵니다. 그리고 전자레인지는 요 안에 들어가 있고, 앞쪽에, 어, 화장실 벽면에 스마트 티비 달려 있고요. 그 옆쪽으로는 요 에바스 디 파이브 바닥 난방 되는 제품이고요. 수위 게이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일산화탄소 감지기 달려 있습니다. 위쪽에는 이렇게 천정형 에어컨으로 되어 있고요. 어, 천장을 요게 은하모빌에서 제일 자랑하는 부분이죠. 원목 나무 그대로 써서 이렇게 결 살려 가지고 어, 인테리어적인 부분을 좀 강조해서 만든 캠핑카고요. 양쪽으로는 상부장, 아, 죄송합니다. 요 앞쪽으로는 상부장과 컨트롤 적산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요 부분, 요 부분이 이렇게 잡아 빼시면 침실로 바뀝니다. 그러면 요 매트를 이렇게 잡아서 요 앞쪽으로 옮기시면 요 이 단이거든요. 이렇게 펴서 이렇게 넣으시면 두 분 정도 주무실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되고요. 그리고 아래쪽도 요 주무실 수 있는 공간으로 변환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한 세 분 정도까지 가능하시고, 그리고 뭐 더 특별한 장치는 안 보입니다. 요 그 대신 창문이 반대쪽은 안 되고 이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머리를 이쪽으로 놓으시고 발을 이쪽으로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리모컨들은 리모컨 가방 만들어서 다 안에 넣어 놓으셨고요. 자, 요 차량의 옵션 및 판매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옵션 같은 경우는 인산철 배터리가 육백, 음, 주행 육십, 태양광 육백, 인버터 삼 킬로그램짜리 들어가 있고요. 한전 충전기 들어가 있고, 스마트 티비, 도메틱 냉장고 팔십 리터, 전자레인지, 에바스 디 파이브 들어가 있어서 바닥난방 되고요. 그리고 에어컨 청수 백사십, 오수 팔십, 그리고 고정식 변기와 에스오지 시스템 되어 있고, 어닝 삼 점 오 미터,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사 채널, 그리고 roof rack, 전동 발판, 음, 하부에는 이중 하, 이중 하부 보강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면 마스터에서 거진 뭐 풀옵션 캠핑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더 이상 넣을 수 있는 옵션이 없습니다. 예, 이 정도 되어 있는 모델이 고객님 제시하신 판매가 오천오백만 원 제시하셨습니다. 이 모델 보고 싶으신 고객님께서는 저희 캠타요 매장으로 전화 예약하시고 방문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곳은 경기도 여주에 위치한 캠타요 매장입니다. 모터홈, 카라반, 트레일러, 트럭 캠퍼까지 다양한 캠핑카가 모여있는 이곳. 캠핑카 제작 전문가가 직접 운영하기에 정확한 안내와 수리가 가능합니다. 캠타요에서는 고객님의 차량을 위탁 판매, 인증 캠핑카 서비스, 캠타요 전국망 구축을 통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캠핑카 사고 팔 땐 캠타요와 함께라면 쉬워집니다. 지금까지 캠타요였습니다. 구독은 힘이 됩니다.